이게 입 그림. 아니, 저 소원이 있어요.
뭐?
내일 모레 내 생일이잖아요.
어.
화장품 가져왔어요?
어.
집에서 내가 화장해줘도 돼요, 언니?
그래?
아,
넌 죽었어.
<laughs> 예, 도착. 가자.
응.
그 따뜻한 거.
연하게? 누구 좋으라고?
<laughs> 내 거 누가 뺏어 먹으려고. 네.
테무에서 주문한 그 주문자 딱 맞춰가지고 각 업체에서 한 곳에서 모아가지고 밍키는 이제 집 가격이 좀 잘 것 같고.
아이, 찡그리. 응. <laughs> 아니, 너무 할 거예요.
지금 저도 굉장히 눈이 아프고
언니 딱 봤을 때는 진짜 솔직히 말할게요.
어.
<laughs> 저도 지금 굉장히 눈이 아프고 왜 바로 가서 지금 굉장히 저도
어색할 수도 있어요, 오늘. 언니만 보이게 해줘요, 오늘?
어.
혼란스러워요. 제 정체성이 좀
이거 바로 언니만 보이는데?
오케이, 오케이.
깨달은 느낌. 지금이라도 당장 셔츠 중에 가장 싼 겁니다.
아이, 맘맘맘맘.
원래 더 싼 것도 있었어. 막 5,000원, 4,000원 막 이런 거 있었는데 제가 그래도
나 얘 왜요?
마지막 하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뻐요.
나 아까 제대로 못 봤어.
봄, 가을 연애용 블라우스 바로크 스타일
됐어?
아, 입술 좀 아쉬운데?
팬티 했어야 되는데 사자머리 팔찌.
야. <laughs> 조금 좀 이상한 부분 언니가 그거 해도 돼요.
아까 골드 할 때 했었는데 골드 다시 입어볼까?
나도 화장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야, Hi HI.
Hi. I try. 쉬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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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
ELE와 MON.
M-O-N.
너만 입술 필러?
또 예산.
언니도 했어? 한 거야? 아니지? 안 맞았네. <laughs> 나는 없어졌지 거의.
어.
입술 필러 했다니까?
내가 그랬죠, 언니? 너 못 느끼겠어? 지금?
어, 전혀 못 느끼겠는데?
서령 언니. 서령 언니 뭐가 달라졌는지 한번 봐봐. 어이.
야, 얘도 이 가방은 몇 년째 매니?
언니 전혀 달라진 게 없는데?
내 화장!
그러니까 분위기 느낌 어때?
화장?
링콘이 해줌.
알바노.
야! 공주들 나가신다 길을 피. 야, 얼굴 작아 보이려고.
와, 찜닭 냄새 지린다.
와, 유림이. 야, 근데 진짜 설리 같아.
진짜요?
뭐냐? 왜 이렇게 예쁘냐?
제발.
야.
제발까지 붙였으면 이건 제발.
그거 다 가져가.
자, 이러면.
내가 좋아하는 색 뭐?
어?
<laughs> 내가 좋아하는 색 뭐?
검정색?
아니. <laughs> 다시 다시.
아.
자, 내가 좋아하는 색 뭐?
초록색!
네. 뒤에서 옛날처럼? 아니면은 뭐 어떻게 이 새끼야.
요.
오늘은 퇴근을 언제 할까요?
오늘? 오늘 퇴근할 생각하지 마라. 와, 예쁘다. 예쁘다.
언니 오니까 어때요?
아, 진짜 예쁘고 너무 좋다.
진짜 잘 왔죠?
와, 유림공원에 오니까 진짜 좋아. 신나고 막 그래.
그리고 진짜 진짜 재밌어.
내가 뭐랬어?
진짜 와, good good.
마른 하늘을 달려.
잠깐만, 그러고 있어봐.
언니 얼굴 개작아.
진짜? 나 그런 거 좋아해. 어?
뭔지?
어, 야, 이 골반.
Fire, fire, fire. 어렵겠다.
너희 비진도에 대해 알아봤니?
아니?
대박이다. 근데 좀 걱정된다. 날씨가.
찍어 먹어봐.
비진도 배 타고 몇 분 걸려?
1시 몰라. 40분?
아. 라인이가 너무 좋다.
아니, 여기
막 팥빙수도 팔래.
너무 좋은데?
너무 재밌어. 좀 강아지랑 고양이.
납작만.
고양이는 안 보이는데?
고양이.
선량이 서리. 지수야. 아니, 집에 언제 와?
<laughs> 설량이었어?
지수는 나 언제 와?
못 따라한 건
나가. 나가. 야, 부담 갖지 마. 나 생일 선물 기대 안 하고 있어.
어? 아무도 얘기한 적이 없는데?
응? 뭐가?
막 나 비싼 거 바라고 그런 애 아니잖아.
아니, 나는 아니었는데.
알잖아, 넌.
살이 처지는 것 같아.
근데 언니 저도 그래요. 저도 그냥 애들이 앞에서 찍어도 이 축턱이 생기는데 이거는 우리는 살 탓이라니까?
진짜?
언니 그 푸켓이나 그 제일 말랐을 때랑 지금 몇 킬로 차?
그땐 살이 안 처졌을 때고 지금 처져버린 거 아니야?
그때랑 몸무게 비슷해요?
또 핸드폰 하는 거예요?
아, 조금 찌긴 했지, 5kg?
It's time to go to
조금이 아니에요. 언니 5kg면은 얼굴이 달라요. 그때랑. 아니 얼굴은 비슷한.
잠깐만, 화면 보고 귀여운 척 해봐. 귀여운 척.
뭐예요?
뭐 에러난 거. <laughs> 응, 짧아.
너 이거 뭔지 알아?
몰라.
아, 이걸 모른다고?
짧아?
빡치네.
뭐야, 트위터야?
보여줄게. 이거야. 나는 솔로에서 이번 나는 솔로에서 최초로 뽀뽀를 했거든?
빵빵빵.
아, 그거 나 알지.
그거 알아? 이거 따라하는 거야.
어, 자기는 뽀뽀를 해보고 그거.
봐봐.
아, 어때? 내 입술 촉촉해, 이거?
어.
봐봐. 이거 따라한 거라고!
짧아.
개빡치지.
내 입술 건조해. 응, 짧아. 엥? 아이스였네?
뭐 털도 서요? 나 털 없는데.
근데.
친구들이 선물을 해줬습니다.
어, 아닌데?
케이크 같은 건 필요 없는데 왜 그랬어? 아니, 나는 생일 선물을 기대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알잖아. 근데 왜 이런 거를 했어?
착각은 자유야.
야.
엥? 아이스였네?
뭐 털도 서요? 나 털 없는데.
근데.
친구들이 선물을 해줬습니다.
어, 아닌데?
케이크 같은 건 필요 없는데 왜 그랬어? 아니, 나는 생일 선물을 기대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알잖아. 근데 왜 이런 거를 했어?
착각은 자유야.
야.
<laughs>
얘들아, 맛있었지?
네, 잘 먹었어요.
고마워요.
아니, 더 먹지. 왜? 얘 조금만 먹어. 휴, 다행이다. 새로 살구를 구했습니다. 아, 아니에요, 언니.
먹어보겠습니다.
새로 살구를 구했어요. 우리 먹어. 집 가서 천천히 한번 먹어볼게.
너랑 살고 싶다.
네. 헐, 나 바나나를 해줬네.
내가 우사.
돼요.
아, 이거?
내꺼. 내꺼 됐어.
지 거를 제일 신경 쓴 게 참. 아, 생일 선물 준비했다고?
뭐야? 아까 다 알고 있잖아.
나 진짜 그만하라고. 나 생일 선물 받는 거 싫어한다고.
어? 그거라 너가 준비해오라며. 뭐 없으면 올 생각하지 말라며.
아니야. 나는 진짜 대가리 크다고
깔로 준비를?
네, 리미깔로 준비.
저격하지. 나 군대 가라는 줄 알았잖아.
야, 너무 예뻐.
이병 김유림.
야.
입양 김유리.
짜장면이 너무너무 먹고 싶었습니다.
이게 더 이쁜 것 같은데?
귀엽다.
나랑 둘 다 모자 때문에 고민했어. 나도 모자 할까 했거든.
아, 그래요?
근데 언니가 내가 보는 거 보더니 리미까리네 하더니 양보했어.
인정, 바로 인정하고 한 발 풋.
한 발 물러났어?
자, 유튜브용으로 가요?
힘들어서
아니면
유튜브를 가요? 아니면은 뭐 내가 언니 가방 줬으니까 가방?
유튜브야 지금?
신발?
뭐 야,
우와.
어떤 색깔일까?
이거 교환증. 이거 혹시 모르니까 사이즈 안
오!
헐.
맞을까 봐.
몇으로 했어요, 언니?
45.
45?
아, 이거 맞아?
우와.
이쁘지?
아, 근데 에어포스는 40 신는데?
어?
너 케이크랑 사진 안 찍어? 제대로?
아, 맞다.
촛불도 불어야 되는데? 와, 근데 이러다가 방귀 피면은
만나비 여기 있나? 만나비 여기 있나?
온 동네 퍼지겠다.
야, hey, fucking 코첼라. Fuck you, 코첼라. 죄송합니다. 제가 그때 코첼라 제니 티켓을 보고 갔던 터라 저도 같이 욕을 해버렸어요. Fucking 코첼라! 이 아저씨가 참아라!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일일 기자 촬영푼이입니다. 노래가 좀 안 맞는데?
약간 이쪽으로 해볼래?
노래 분위기 turn up 좀 해줄래? 생일이 아니라 무슨 제사상 <laughs> 노래 때문에.
약간 자수생 같기도 하고.
그니까.
<laughs> 제임스 씨 같아.
야.
나 오늘 꿈을 이루려 해.
영상 찍어줘야 돼.
찍고 있어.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오, 생일 축하합니다. 오, 축하해. 건. 단신 호흡. 감동이다.
이렇게 준비해줘서 너무 고맙고 벌써 한 3년째인가? 아니지. 한 20살 때부터, 22살 때부터 이렇게 같이 한 것 같긴 해. 그런 걸 미루어 봤을 때 정말 이렇게 끝까지 6살까지 챙겨주게 된 거. <laughs> 난 진짜 너무 고맙고. 자니? 아니지.
아니, 계속.
아. 맞아 아니야? <laughs> 맞아 아니야? 25살 맞아 아니야?
어, 맞아.
집중하고 있지?
어.
지났어. 반이 지난 거야. 근데 그 20대를 너네와 반을 이미 함께 했다는 거.
방금 했던 말.
가서 볼게. 네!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laughs> 너무너무 고마워.
축하해요.
내년엔 더 좋게 챙겨줘야 돼. 더 깔게 하고.
맛이 어떨까? 한번 냄새 맡아봐요.
나랑 살고 싶니? 오, 이거 내 디퓨저 향인데? 아, 유림! 맛있게 따른다. 어? <laughs> 홍자가 나.
딸기.
청바지.
케이크 흘리냐 누구임? 어때요 언니? 맛없으면 안 먹게.
맛있어.
<laughs>
아니 확실히 말해. 먹었죠. 오.
근데 끊어 마시면 더 써.
어때요?
꼭 마셔야 돼.
어때?
<laughs> 다시는 안 찾을 것 같아?
하나도 안 쓴데? 그러니까 소주는 끝에 쓴 게 남잖아.
그러니까, 괜찮지?
근데 이거 안 남는 거 그냥 먹을 땐 족같은데 그냥 끝에 안 남는 게 좋은 정도? 근데 안 먹지. 다시는 원래 이런 거 원래 다시는 안 먹을 각오로 사잖아. 나 진짜 양치했거든.
커피고?
아니요, 제가 잘못 본 것 같습니다. 사람을 잘못
왜요? 저 양치 안 한 사람 갖고 막 그래요?
병신샷.
이거 저 병신샷.
병신샷.
네.
아유.
야, 이건 개병신.
국물 없게 먹는다니까? 이 국물 없게 잘 안 먹잖아.
나 대전 왔을 때 아침에 끓여준 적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돼요.
어.
오늘도 화장을 제가 한번 언니를 진짜 쌈뽕하게 해줄까? 근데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메이크업 아티스트고 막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laughs>
뭔? 아니, 너 누구랑 대화하냐고?
야매로 후비고 그러면은
고고고. 병원 가세요.
진짜 병원 가세요!
어때요? 어린이들은 따라하지 마세요.
따라하지 얼마나.
근데 립 에센스인데 어떻게 이렇게 돼? 이렇게?
그죠?
응.
좀 오버해서 발라요, 우리 막 약간. 이제 입술 언니가 가서 정리하면 끝. 이씨.
이거 뭐야 이거?
야.
내가 해주면 안 돼?
아, 여러분 여태까지는 장난이었고요. 이제 진짜 저의 아, 이게 들린다고.
치마 등장합니다.
아. 오, 딱 치마 입고 왔네? 야, 너무 짧은 거 아니야?
야, 짱이다. 이거 완전
이거 바지야.
아, 바지야?
푸시네?
나 방금 네 팬티인 줄 알았네, 그거.
아니, 저게 오히려 그렇다? 엄청 말르면 패션 같거든? 근데 나같이 좀 뚱뚱한 저 정도 길이 있잖아? 그러면 존나 푸시 같아.
<laughs>
어.
패션과 푸시의 차이?
의도성이 느껴진다 해야 되나?
어.
아, 약간 좀 더 야하고 약간 이런 느낌?
어.
어.
아, 나도 너무 야해 보여서 저런 거 안 입잖아.
그러니까 우리 같이 이런 데 입잖아? 그럼 존나 야해 보이거든.
그래, 글래머잖아 완전.
아니, 가슴은 없어.
그냥 글래머가 아니라 <laughs> 굵기가 아무리.
존나 푸시, 나 푸시해주세요 이런다. <laughs> 마른 애들 입으면 아, 쟤 패션 멋 좀 부렸네. 이러나.
열려있는 푸시가.
미안. 아니야, 근데 신발이 안 평범해서 오히려 괜찮을 수도 있어.
아, 맞네.
아니, 나가면
그럼 언니 나 주라 그거. 이거 나랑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 지금?
쪼니.
그지 않아?
얘 언니 옷 다 뺏어갔는데 내가 어쩔까?
보는 눈은 있대.
근데 이거 엄청. 근데 한 번 입어봐. 이거 개
아,
그러니까 아니
커.
근데 이게 더 근데 힙해 보일 것 같아.
이게 힙할 것 같지 않아?
아니, 이거 개 커서 니 여기 넣어도 여기까지 내려올걸? 어서 얼른.
왜?
안 되지. 이거 입으면 그 뭐야. 안 돼.
언니가 입을 거야?
언니가 입을 거야?
그래. 야, 근데 내가 입었을 때 존나 편해 보였거든?
다음 거?
얘가 입으니까 왜 안 편해 보이냐?
이거 입어볼래? 후들후들 핏, 이것도 후들후들 핏이긴 해.
와, 야, 이거 완전 그건데?
아, 근데 좀 기장이 애매할 수도?
패셔니스트인데?
너한테?
오!
어때?
야, 개 이쁜데?
근데 앞뒤를 나도 몰라, 그거.
이거 이쁜데?
야, 근데 유린쿤 이런 옷 입었었어?
헐, 이거 입어도 돼 오늘?
얘 완전 이쁘네.
그거 입어.
딱이다. 예. 야, 이 체형도. 아휴, 마르니까 저런 것도 어울리고.
언니도 말랐어요.
고마워.
진짜 뚱뚱한 애들 들으면 진짜 언니 욕먹어요.
근데 맞아.
야, 걔네들도 내가 허벅지 보여줘 그냥 조용히 하더라. 그러니까 내가 상체가 말라서.
아니, 언니 허벅지도 솔직히 그 정도는 아님. 나보다 얇음.
야, 진짜
제가 여기서 5분만 보여드리면 믿으시겠습니까?
아, 아니, 더러워.
야, 아, 내가.
아, 씨발.
아, 진짜.
알았다고!
내가, 내
알았다고!
알았어요, 알았어.
아, 내가
언니가 더 족같아요. 더 푸시 같고 족같아.
살에 힘이 없어서 그랬는데 진짜.
나중에 남자친구 생겼는데 너 말랐어 이랬는데 <laughs> 이러면 어떡해.
이 퍼포먼스 해주면 이제 또
그럼 헤어지지. 야, 장난 아니야. 안 그러지, 남자친구.
막 이거 안 보고 간 게 있어 하면서 이제
너
푸시같이 말랐지.
걔? 걔 말랐어. 마른 정도가 아니야. 어, 난 근데 나는 상관이 없어. 어. 그냥 얼굴만 반반하면 돼.
그래도 아무래도 겸사겸사 몸 좋은 게 낫지 않나?
아니.
누구나 보지 않나?
아, 난 진짜 전혀 상관없어.
아니 언니는 애니 덕후라서 마른 애.
맞아. 아니, 그러니까 난 전혀 상관이 없어. 몸이 좋아도 좋지만 난 차은우가 말랐을 적이 더 좋아. 몸 좋은 모넥도 좋아.
야. 언니가 모넥을 좋아해?
완전 호감 아닌가?
투어스나 좋아할 것 같은데.
투어스 대 모넥 여행 같이 하루 놀이동산 갈 수 있는데.
놀이동산? 아니, 누구냐에 따라 다르지.
그러니까 다 같이 가. 모넥이면 6명. 6명하고 언니. 배제하지 않으면 6명이서 놀지 않고 이렇게 딱 같이 놀아주고 돌아가면서 둘이 타고 이렇게 해주는.
도움반임?
모넥이 더 유명하니까.
도우미 해주는 거임? 도움반?
응.
아무리 지랄해도 받아줘?
어.
아, 그럼 투어스? 나 때릴 수도 있으니까.
카운트다운 끝나자마자 존나 뺨 때리고 하려고 하고 이제 매니저 형이 말리고.
내가 방송이라. 야.
성이 특이하고 싶어.
어?
나도 근데 나는 특이한 게 아니라 진짜 나 약간 남궁 유림.
아.
나 독고 체형.
독고 체형 좀 푸시 같고 약간 선우 체형.
제갈 체형.
제갈도 좀.
했으면 나 제갈 문신했을 듯.
나는 성이 눈 아니면 설. 눈서령. 설서령.
걔네 제갈공명의 후손이야?
뭘?
아마야 이거 이쁘다. 어디서 샀어? 길거리에서?
그 엄마 옷이야.
아, 엄마 옷이야?
난 백화점에서 산 거 같아.
더 해봐. 더 해봐.
아, 빨리 머리 길러서 파마하고 싶다.
화장 끝.
언니 이제 머리를 왜 자꾸 자르는 거야?
아, 못 참겠어. 근데 이번에 진짜 길러볼래.
응. 언니는 긴 게 훨씬 나아.
나도 알아. 참아본다고. 아니, 머리 기르는 거 못 참겠어.
왜요? 금방 가던데.
아니, 뭔가 불편한 게 너무 많아. 이 어중간할 때 자꾸 여기 막 닫고 막 뭐 머리 막
묶고 다녀요.
얼굴 크니까 나는.
얼굴 클수록 묶고 다녀야지. 우하하. 죽지 않기를 기도해주세요.
이제 끝이라는 걸 알지만 미련이란 걸
여기 보자.
식을 하는 하이에나를 본다.
그냥 먹지?
머리도? 오.
맛있어.
계란찜? 이걸 좀 짜. 졸리는 거 아니야? 언니 help, help, 높지 않아.
뭐?
맛있어.
한 번 먹어도 될까?
이렇게 노나 먹는 거야, 원래. 내 혓바닥이, 왜,
뭐야?
야!
맛있다.
언니는 배불러 이제.
아, 계속 저희가 생맹이라서 이거 다 노란색으로 보여가지고. 아, 진짜 잘 먹었다.
창무가
활총무가 쏜다, 쏜다, 쏜다.
뭔 개소리야!
모든 대답은 아브로 통일한다.
나 남자면 기리보이 같은 성격일 것 같아.
너? 걔 분조장이잖아.
어, 나도잖아.
드럼. 베이스. 베이스. 블랙. 메인 세컨 들어갑니다. Let's go.
그러니까.
아침마다 먹는 거야 이제. 저게 호텔이야, 호텔.
누구한테 찍은 거예요?
내가 찍었지.
삼각대 놓고요?
그럼.
친구 없음?
베트남에도 이게 공이 아니야. 우리 딸하고 여기서 배도 타고 싶으면.
찍어줄 친구 없어요?
저기
셔플 어때요, 아빠? 방금 셔플?
셔플이 뭐야?
바이.
딸 자주 와.
아.
운전 조심해. 운전 조심해.
아. 아니 뒷사람 보고 운전 조심. <laughs> 가요, 아빠.
어, 가.
뒤에 귀신 있다고요?
어떻게 알았어요? 제 친구인데.
아, 씨발 거리 감각을 모르겠어. 여기.
근데 이건 보통 동네 주민이 알려줘야지 맞는 거긴 해.
약간 뭐 하는 거야?
아, 올리브영도 있네?
야, 뭐하냐 너 우리 집 앞에서. 야, 있지 그럼.
아, 뭐 김밥집도 있어.
대박. 설마 베라도 있는 거 아니야?
뭐야? 베란? 버스 정류장 뭐야?
에?
야, 한 30분 걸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신호등이.
어, 12시다!
와! 리미 생일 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스 아이스.
나. 야, 쟤 똑똑하다. 얘 손을 쓸 줄 아네.
예. 얘 처음에는
왜?
몰라.
까먹었어, 몰라 이거.
얘 까먹은 척한다. 집에서 맨날 추는데.